안녕하십니까, 장감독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총은 rm4 어, 로닌 케이더블유에이사, 가와라고 읽어야 되나요? 케이더블유에이, 케이더블유에이사의 rm4 로닌입니다. 이게 이제 그 씨엠포라고 이거 전에 피티에스에서 어, 나온 게 있는, 있다고 하는데, 저도 이제 그 모델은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봤습니다. 어, 실제 엠포와 거의 똑같이 생긴 씨, 씨엠포, 어, 그 씨엠포가 그렇게 반동이 죽인다고 소문이 났더라고요. 어, 비비탄 총 중에서는 어, 상당히 신뢰성이 있는 총으로 정평이 나 있어서, 여기에 어, 보면 recoil 반동, 반동추가 여기에 달려 있는 거죠. 보통 제가 좋아하는 이 볼트는, 이 볼트 사이 이런 총들은요, 반동추가 이쪽 언저리에 있어요. 비알에스에스 시스템이라 그래서 자기네 독자적인 시스템이라 그래서 여기에 있고, 어, 얘는, 어, 여기 있는 거죠. 그래서 나사를 풀어서 여기서, 어, 기본적으로 recoil을 Ulysses recoil인가요? 뭐 더 강력한 recoil 추로, 반동추로 바꾸는 그런 영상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어, 국내 분들은 다 그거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한 십만 원 주고 율리시스 반동 키트을 바꾸면 순정보다도 훨씬 강한 반동을 얻을 수 있다. 다만 그렇게 바꿀 때는 뭐 모터도 뭐 좀 더 개량해야 되고 뭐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이런 강력한 반동을 주는 총들의 특징이 어, 내구성에 대해서 좀 취약하다라는 게 일반적인 견해가 있어서, 그래서 그 이런 반동 키트를 단 그런 총들이 음, 그냥 이런 blowback만 되는, 어떻게 보면 가짜 blowback이죠. 이비비 왔다 갔다 착착착착착착 되는, 제가 갖고 있는 대부분의 그런 이런 수정탄들이 다 여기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착착착착착착. 하지만 그것도 맛이 있어요. 어, 없는 것보다 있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근데 어, 지금 이제 이런 종류들은 어, 그거를 또 뛰어넘어서 가스 전동건에 이제 흡사해지려고 하는 그런 반동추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한 삼백 그램짜리, 삼백에서 사백 그램짜리의 추가 충격에 의해서 탕탕탕탕 쳐주는, 여기가 이제 쳐주는 거죠. 그래서 어깨 부분이 탁탁탁탁 받쳐주는 그런 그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고장이 뭐 많다, 뭐, 뭐 나사가 빨리 풀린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뭐 잘 쓰신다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은 그, 그런 것도 있는 거죠. 그 지레짐작, 아마도 고장이 날 것이다 이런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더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이 전동건들은 중간중간에, 어, 계속 뭔가 나사를 조여주고 풀어주고 뭔가를 뭐, 뭐 좀 청소도 해주고 뭔가를 다시 그 조여주는 그런 정비가 좀 필요하더라고요. 어, 그냥 평생 주구장창 나사가 평생 안 갈리고 쓰는 그런 전동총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어느 정도 되면, 어, 소모품들은 갈아줘야 된다. 자, 그래서 얘는 지금 현재 이건 제가 더미로 달아준 거지만 순정 상태입니다. 이렇게 딱 이게 순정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딱 순정 상태고, 어, 이거의 반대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면의 모습입니다. 어, 저는 이렇게 총신이 긴 게 참 좋더라고요. 이게 이제 M mode 방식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공부하면서 이제 배우는 건데, 이렇게 요런 식의 형태는 key mod라고 하더라고요. 키 형태로 돼 있다 그래서 이런 걸 key mode 레일이라고 하고, 얘는 이제 엠 포 일반적인 이제 레일 방식이죠. 사방이 다 이렇게 돼 있는 방식이죠. 이 사방면이 얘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이런 접합 부분에 또 이런 그 나사들을 이렇게 돌리는 식으로 해서 이게 안 빠지게 하는 그런 접합부의 방식이 또 있습니다. 얘, 얘처럼 돼 있는 게 이제 M mode 방식이다. 그래서 M이라고 이렇게 써 있죠. 또 얘는 얘 방식대로 또 접합 모드 방식이 있습니다. 이런 이 전술적인 이런 그 역사들 보니까 이렇게 레일을 차, 총에다 설치한 지도 얼마 안 됐더라고요. 천구백구십 년도 초에 어, 이런 온갖 광학 장비들 같은 것들을 달면서 총이 혁신적으로 이제 변하기 시작하는 그런 역사들 유튜브에서 공부 많이 했는데 아주 재밌더라고요. 그런 거 보니까. 어쨌거나 이런 레일이 간지입니다. 멋있습니다. 디자인은 아주 근사하고요. 그리고 이런 스톡 부분, 네, 스톡도 이제 여기 배터리가 들어가죠. 자, 어쨌거나 이런 형태고, 여기도 멋있게 생겼네요. 이 부분도 멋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게 hop-up 조절, 조절 나사, 어, 비비탄에다 회전을 줘서 직진성을 훨씬 더 뛰어나게 해주는 그런, 그 유튜브 영상 보니까 비비탄이 가다가 이렇게 위로 솟구치기도 하더라고요. hop-up 조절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래서 장, 최장거리도 더 늘리고 뭐 집탄성을 더 조절하기 위해서 hop-up 조절 나사를 꼭 컨트롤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제가 최근에 이런 그 전동건들을 수집하고 테스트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튜닝도 해가면서 좀 즐기고 있는데, 그 전동건 중에서 수정탄은 그래도 진짜 blowback들이 없다 보니까 이런 왕복 blowback으로만 이런 느낌을 주다 보니까 어, 그런 제가 좋아하는 그런 에프피에스 게임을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되게 즐거워요. 게임을 되게 재밌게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진지하게 진짜로 blowback이 아닌 어, recoil, 쇼크, 팡팡팡팡 반동을 줘버리면 이 총구가 마구 흔들리고 또, 또 이런 약간 고가의 총들은 총소리가 뭐 진짜 총만큼은 아니지만 쇠 부딪히는 소리가 너무너무 소리가 커서 어, 사실은 그 어떤 환경적인 부분에서 옆, 옆에 방에 굉장히 그 민폐를 줄 수 있는, 실외라면 상관이 없는데 실내라면 굉장히 그런 민폐를 줄 수 있는 상황이라, 그래서 이런 비비탄 총에 관해서는 제가 이제 앞으로 되게 좀 조심스럽게 어, 하려고 하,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비비탄 총은 게임하는 모습을 굳이 안 보여드리고요. 가능은 한데 피씨 게임이나 저 피에스포 같은 데 연결해서 가능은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나중에 제가 또 한번 그런 시간을 다시 갖도록 하고요. recoil 방식, 반동 추가 있고 쇼크가 진짜 큰 총들은 그냥 이 정도 소개하는 거에서 어, 컨텐츠를 일단 마무리하는 걸로 어, 계획을 잡았습니다. <laughs> 너무 부담스러워요. <laughs> 소리가. 자, 이거 한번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미, 이 selector를 세미 단발 방식. 어, 이거 벌써 뭐 충격이. 자, 이게 단발입니다. 이게 왔다 갔다 하진 않아요. 음, 어, 그런 재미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게 진짜 충격이 옵니다. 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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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텅. 그 충격이 얼마나 쌈박하게 오느냐, 텅 하고 오느냐, 팍 오느냐, 퍽 하고 이제 어떤 그런 충격을 어떻게 주냐에 따라서 그런 느낌을 이제 다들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바닥에다 놓고 이걸 직접 때리기도 하고, 바닥에다 놓고 이렇게 위로 다다다다 하는 것도 보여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건 제가 이제 몸으로 이제 느끼니까. 자, 그 다음에 오토 써볼게요. 어이구. 자, 이쪽. 예, 확실히 그 진동이, 그 검색을 해보니까 케이더블유에이의 알엠포 씨엠포가 더 반동이 세냐, 아니면 볼트사의 이런 총들이 더 반동이 세냐, 어, 그런 의견들이 분분해요. 두 개 뭐 다 갖고 계신 분들이 평가를 많이 하시는데, 전동건 중에서요, 가스건 말고. 가스건을 이길 수는 없다고 하고요. 어, 대대적인 얘기가. 전동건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어, 다시 한번 한번 느껴볼게요. 음, 제가 봤을 때 볼트가 좀 더 센 것 같습니다. 볼트사 총, 총이. 물론 약간 이게 더 뒤에 recoil추가 뒤쪽에 있어서 얘가 더 주는 느낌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볼트사도 저는 그 반동이 그만큼 또 강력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얘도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얘도 좋은데, 어, 어, 그게 더 볼트사께 조금 더 부담스러울 정도로 소리가 더 크고 더 진동이 좀 더 세지 않은가, 한 번만 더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이거 반동이 약하다는 게 아니에요. <laughs> 반동 셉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제, 이제 아는 거죠. 이제 이런 그 비비탄에서 반동이 좀 센 총들을 어, 이제는 저도 꽤 많이 주, 갖게 됐거든요. 저쪽 보시면 자, 이쪽 보시면 지금 볼트 사건만 저 한 다섯 개 지금 샀습니다. 벌써. 어, 볼트 사건만. 그러니까 이제 비교가 됩니다. 저도 각 총마다 어떻게 메커니즘 다 비슷한 거고, 아마 이게 율리시스 반동추를 달면 아마 어마어마해질 것 같아요. 한 삼십 퍼센트 더 up이 된다고 하니까 그러면 볼트사보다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순정 상태가 이 정도면. 자, 어쨌든 뭐 제가 뭐 완전 전문가도 아니다 보니 저도 공부하는 입장에서 같이 뭐 제가 아는 거를 공유하고 싶어서 이제 뭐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건데요. 그런 영상들 잘 만드시는 영상들 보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분해하시, 분해해서 그 분해도를 보여주시는 영상들 부류가 있고, 영상의 어떤 컨텐츠 중에선 또 어떤 영상 컨텐츠는 집탄성, 얘를 직접 쏘아서 표적이 얼마나 맞히느냐에 대한 컨텐츠가 있고, 어, 또 어떤 분들은 총기 역사를 보여주는 또 그런 컨텐츠가 있고, 저는 사실 이도저도 아니고 에프피에스 게임을 그냥 이걸 게임 컨트롤로 이용하는 그런 컨텐츠류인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좋은 총을 갖고 싶어서 이렇게 총들을 수집하게 된 건데요. 어, 그냥 관상용으로도 충분히 멋있는 것 같고, 특히 이게 다 쇠입니다. 어, 얘는 쇠가 아니고 이제 이 부분 다 쇠죠. 수정탄 총에서는, 어, 여기까지는 가지 않죠. 이런 부분 다 쇠로 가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다 나일론 수지라 그러나요? 굉장히 뭐 고, 고강도, 예, 수지로 만들긴 하지만 그래도 근본적으로 쇠를 이기지 못하죠. 그래서, 어, 오늘 케이더블유에이의 로닌, 로닌 rm4 하도 소문이 좋아서 한번 새 걸로 사봤습니다. 이거 지금 새 제품입니다. 이거 새 제품이고, 어, 제가 나중에 과연 게임을 진짜 서바이벌 게임을 뛸 때를 대비해서 일단 콜렉션을 해놓는 상태입니다. 어, 소비자가는 이게 아마 새 제품일 때 팔십팔만 원, 팔십육만 원 사이. 액면적으로는 그 경쟁인, 어, 볼트 총보다는 조금 더 비싼 입장입니다. 대만 회사고요. 뭐 신뢰도는 있다. 자, 여기까지 어, 로닌 rm4, 나중에 게임 뛰는 영상은 따로 만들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입장에서는 제가 이걸로 게임 뛰는 영상을 하는 것 자체가 무리수다라는 걸 제가 판단을 했습니다. 너무 충격이 세요. 이, 이런 진동이. 자, 감사합니다. 장감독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